어떻게 하는 거지?
그러니까 이게 뭐야?
Is anybody here?
뭐가 총이야?
몰라.
There has to be someone here.
주인공이야?
주인공인가 보지.
별로 내 스타일 아니야.
잘생기지 않았어? 뭐라는 거야?
몰라.
자막 너무 작다.
출구예요, 이쪽이에요, 이러네.
느린데 좀비가? 저 정도면 <laughs> 충분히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은데.
그러니까.
I gotta find that guy.
그냥 막상 만나면 다리가 어는 거지.
어.
무서워서. 우리 모두 공감 능력을 가집시다.
VR로 하고 싶다. 아, 나 이번에 오큘러스 고 샀는데 그거.
크로스 왜 샀어 근데?
You got this.
어.
하다 보니까 세일해가지고.
오씨.
<laughs> 블랙 프라이데이 때 <laughs> 3만 원 할인하길래.
그치?
아니 근데 아무것도 안 보여. 진짜 이거 VR로 하면 진짜 무섭겠다.
뭐 어디?
응, 나 VR 카페 가서 저런 좀비 게임 같은 거 해봤었는데.
나도 해봤는데.
진짜? 남자랑 했어요?
여자랑.
난 웅이랑.
이 과즙도 이상해.
유유.
<laughs>
<laughs> 아, 이렇게 누르고 있으라고?
<laughs> 유유. 누르고 있었네.
홀드. 저거 한국말로 해석해놓으면은 진짜 저걸 차라리 영어로 써놓지 저거 한국말로 홀드라고 써놓으면
아, 헷갈리게 홀드라고. <laughs> 아니, 홀드라고 써놓으면 저걸 와, 그러면 영어 잘 못하는 사람은 진짜 뭔가 한국말도 이해 못하고.
영어로도 이해 못하고 한국말로도 이해 못하게. 이런 재미없는 게임 할 때 나 불러가지고 이렇게 힘들게 할 거야?
맞아.
진짜 짜증날라 그러네.
왜 이거 유명한 게임이야.
무서운 게임이라며 무섭지도 않고 짜증만 나네. 아니 아까 쓸데없는 게임은 사가지고 재미없는 건 사고 재밌는 건 안 사고 도대체 대체 왜 그러는겨?
걔 도움이 안 되나?
여는데 이거.
여는데.
어!
좀비잖아 이거.
아, 이거 사람이네, 사람.
I got you.
어, 좀비도 잡아먹힐 것 같아.
뭔가 끌려갈 것 같은데. 우와!
아, 어떡해.
아! 뭘 버텨야 안 돼, 지금.
못됐다.
아! 아! 어, 잔인해.
어떡해.
아, 뭐 이런. 빨리 도망가야지, 뭐해. 왜 여는 거야? 설마 아니겠지?
어우 쉣.
오! 처음 봤던 데니까.
오 shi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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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.
우와! 와, 쏴! 총으로! 아! 왜 총으로 쏴?
발사해!
어제 L2, L2, L2. L 총으로 쏴!
어딨어?
여기, 여기.
어.
아니 대가리 쏴 대가리.
어렸을 때부터 내가 이런 게임 안 시켰잖아. 이런 날을 위해서.
뭔 헛소리야!
아 됐다.
아, 잘했어.
야 그만 그만 쏴. 총알 아까워.
그래서, 잘했네.
총알.
어.
또 있어, 또 있어. 소리 들려.
어디?
오른쪽, 오른쪽.
어디?
아 쉣. 아 야 이씨 안 죽었어.
아!
Game over 되나 보다.
자, 앞으로 가봐, 앞으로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!
여기다 여기다. 야마 쏴 쏴 쏴 쏴.
아!
아우 죽었다. 아 죽었다.
아야, 아야, 빨리 도망가면 안 돼, 그냥?
어딨어? 어딨어?
여기서, 여기. 아!
아, 몇 번 물리는 거야?
뭐야, 뭐야?
죽었다.
죽은 거야?
너무 할 수 있는 게 없어.
아 오빠 이거 너무 잔인하다.
어! 그냥 안 도와주는 게 낫지 않나?
Give me your hand.
아니면 빨리 땡기는 거야. 땡길 줄 알아?
저 사람은 죽을 운명입니다.
아!
아, 내가 근데 이걸 계속 봐야 되냐?
여기서 두 또 여기를 반복해.
아!
죽었다.
하나 더 쏴. 안 죽어, 쟤. 또 쏴, 또 쏴, 또 쏴.
아니, 죽었을걸?
아니야, 아까도 그런 또 물렸잖아. 뭐가 움직이잖아.
문 닫아버리고.
문 닫아도 보나?
얘가 아마 움직일 것 같은데.
아니다, 못
아니구나.
아니네. 저 사람 옷 체크무늬.
곰돌이였어. 전생의 곰돌이.
불쌍해.
쳐다보고 있어. 무서우니까.
죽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.
어디, 어디, 어디.
어!
어디, 어디.
몰라, 손 든 사람 찾아봐.
여기 너무 이렇게 음료수
자판기에서 음료수 한잔 하고 가자. 이!
어디, 어디.
쟤 아까 안 죽었다.
그러네. 체크문이 아직 안 들어.
아까 그 공돌이네.
왜 국물이라고 해? 체크문이 잡았다고.
새까만이 아까 곰돌이의 상태.
공돌이의 진량은 무섭습니다.
아니, 게임도 요즘에는 자동 인공지능으로 해서 좀 뭐 헤매는 것 같으면 좀 가이드 좀 해주세요.
<laughs> 맞아.
그러니까.
정말. 게임 못하는 사람들은 게임을 계속 하지도 못하겠어, 이러다가.
좀비 요정 이런 거 나와갖고 막 안내해주고 그러고.
<laughs> 좀비 요정?
근데 그렇게 하니까
드디어 찾았네.
아, 쟤 아직도 있어.
아까 그 공돌이다.
누가 도와줬어.
지원해줬네.
설마.
아, 씨.
아이고.
화끈한 게임이네.
공돌이들은 무섭네.
근데 흑인 경찰이네. <laughs> 흑인 경찰 보통 공포 영화에서 바로 죽는데.
제가 이제 곧 저렇게 될 것 같아.
어떻게 쓰라고 말했는데 못 봤어.
음료수.
아, 뭐야.
괜찮아. 우린 총으로만 하면 돼. 있네. L2, L1. 아, 이거 이렇게.
못했다.
하, 하, 아, 아니야? 이렇게 아니야?
아씨, 안 돼. 아까워, 씨.
스스로 하네.
아, 그렇구나. <laughs> 괜히.
멍청한 주인 새끼.
가자.
여기 되게 안 위험해 보인다.
자, 열어줄까?
왜 판때기 있으면 뭐가
아니네. 가자. 바이.
바이.
왔어. 내가 그렇게 좋았어?
화났잖아. 오빠가 두고 가니까.
내가 너무 좋아서 창문 뚫고 나온 거야.
총은 없어?
내가 그렇게 좋아하니?
예뻐?
안 예쁜 거 같아?
그러니까 좋아하는구만.
예쁜 여자가 오빠를 좋아할 리가 없지.
맞아.
뭔 소리 들려?
저 여자 일어섰어.
내가 그렇게 좋았니?
못생겼다고 하니까 화났잖아.
죽이기만 해.
아!
아!
미안해, 미안해. 너 예뻐? 아!
아, 어떡해.
왜 여기 한 바퀴야? 어?
현실성을 위해 오빠도 이렇게 하고 나면 되지.
여기까지인가 봐.
어. 할게.
30분밖에 못해.
왜?
데모 버전이라서.
야, 이 새끼야.
아니 아까 건영 씨가 갑자기 오자마자 친절함을 갑자기 내뿜으시더라고 나한테. 그런 캐릭터가 아닌데. <laughs> 아니 오자마자 갑자기 나한테 맥주를 주는 거야.
저번에 너무 가감만 예쁘다고 해가지고 좀 미안했나봐.
좀 미안했나 봐. 그래서 맥주를 줘. 근데 맥주를 줬는데 맥주가 개 미지근해. <laughs> 근데 내가 차가운 거 없냐고 했더니 차가운 거 몸에 안 좋대. 누가 차가운 거 몸에 안 좋다고. <laughs> 미지근한 맥주를 먹냐 도대체.
일본 선생님이 밥 먹으면서 내 동생 취업했다니까 이제 남자친구 생길 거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 내기하자 그랬어.
미친 오빠 안 생기는 거에 올렸어?
어, 뭐야? 어디에 걸었어?
난 안 생긴다에 걸었어.
<laughs> 도라이들 저거.
진짜 짜증나.
<laughs> 차 못 받아, 차 못 받아.
안 열려.